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독특한 이런 간식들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아빠 이게 뭐죠?
차이나타운 간식, 중국 간식.
저희가 맨날 차이나타운 돌아다니는 게 일이잖아.
그렇지.
<laughs> 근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독특한 중국 간식을 파는 곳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 글쎄, 그 여러 가지 그 중국 간식이 있는데 맛이 궁금하더라고.
뭐 이건 또 뭐야? 쫀득이?
어.
싸잖아. 한번 사보자.
<laughs> 이것도 궁금하고.
음. 도저히 알 수가 없다. <laughs> 요거도 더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하나씩이면 되겠지?
어, 하나씩이면 돼. 이쪽에 거도 뭐가 있는데.
뭐, 뭐. 이거 다 담았어.
담았어?
정체를 알 수 없는 음식들 엄청 많아.
가짓수도 많아. 하여간 무지무지하게 많아.
<laughs> 그 중에서 지금 아주 일부만 털어왔는데 이것도 오늘 다 먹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에요.
못 먹지. 이걸 어떻게 다 먹어.
<laughs> 절대 못 먹고 일단 궁금한 거 위주로 한번 하나씩 뜯어서 맛을 봅시다.
좋지? <laughs> 겉모양을 봐가지고는 맛이 짐작이 안 가.
<laughs> 그러니까 전혀 이게 뭐야 이게, 뭐 이런 거 이게 뭐지? 아, 죽순인가?
먹어봐야 알아.
네, 그러면 일단 좀 약간 맛이 예상되는 것들도 좀 샀잖아.
아, 그 과자 같은 거?
어, 약간 입가심용 같은 과자 같은 거, 어, 요런 거는 그러니까 중간중간 입가심으로 하고 궁금한 거 위주로 한번 먼저 먹어봅시다.
달콤한 거? 다 궁금해, 다 궁금해.
그래, 그래, 한번 시작해봅시다.
이거, 이건 뭐냐?
그래, 크니까 그거부터 하자.
뭐 이게 뭐, 뭐 이게 기다란 막대기가 하나 있.
약간 더덕처럼 생기지 않았어? 생긴 건?
이건 뭐야, 이게.
여기 반찬처럼 생긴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먹다가 반찬이면 나중에 밥하고 먹어요.
<laughs> 어, 밥하고 먹으면 되지. 냄새 맡아.
쥐포맛?
쥐포, 쥐포 냄새 나지?
하나 꺼내봐.
어, 하나 꺼내봅시다. 여러분, 요렇게 생겼고요. 요거. 어, 뭐야? 가, 오, 말랑말랑해.
가위로 잘라봐.
어. 음?
먹어보자.
너 먹어봐, 먼저 먹어봐.
<laughs> 아, 안 들어가, 들어갔다.
뭐야, 안 들어가. 쫀득이 같다.
음, 이 향이 특이하다.
마라 맛이다.
마라야, 이게?
음, 이게 마라인가 봐.
짭짤하다.
음. 오.
처음에는 매웠는데 먹다 보니 짜다.
그러네, 그러네. 빼, 빼.
나중에 밥하고 먹어, 이건.
응, 밥하고 먹자. 이거?
그걸 그거 하나씩 다 까.
나 오리날개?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없어, 뼈가. <laughs> 자, 밀어보시오.
쪽에서
어? 이거 맛있는 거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이 닭고기
음, 맛있다, 이거.
곶감?
음, 꽃감이야, 꽃감.
음, 아, 이것도 마저 빼.
꽃감이야, 꽃감. <laughs> 아빠 이거 먹을 게 많아. 잠깐 기다려, 기다려.
곶감이, 아, 이거 맛있는 건 저기다 놔.
음.
맛, 맛 이상한 건 여기다 놓고. 어, 이건 커피하고 먹어야 되겠다.
음.
<laughs>
커피 좀 주세요. 요거 한번 가볼까?
하나만 해봐.
알았어. 그러면 아빠가 그걸 고르는 사이에 얘를 한번.
그건 또 뭐야?
나 몰라. <laughs> 아는 게 없다. 죽순인 것 같아요, 여러분.
크지도 않은데.
그러게.
이게 어묵이야?
어, 내가 먹은 건 죽순인데? 요거는 죽순이야.
그래?
응.
음.
이거는 어묵인가 보다.
어묵하고 죽순하고.
음, 어묵하고 죽순이구나.
음. 근데 밥하고 먹으면 딱 맞겠다. <laughs>
음, 전형적인 중국 향신료 냄새 난다. 태국 향신료처럼. 태, 태국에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여러분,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맛있는데?
글쎄, 어묵인가?
어묵이야.
버섯인가?
어묵이 어묵. 치앙마이 채식 반찬 식당.
음.
그치?
음.
냄새, 이, 이 냄새 딱 났어.
맞아. 중요한 게 간식인지 반찬인지 그게 궁금하다.
밥 반찬은 딱 좋겠다.
음.
음. 여러분,
이거 뭐야? 이상하게 생겼다.
꼴뚜기.
아, 꼴뚜기.
어, 귀가 빠진 꼴뚜기입니다. <laughs>
아, 꼴뚜기 안에 물 가득 채웠네.
어, 그러네. 어, 커피 왔다.
커피 가져와야겠다.
아, 꼴뚜기 좀 썰어볼게.
음. 저 꼴뚜기 머리도 반 잘라봐.
됐다.
꼬리죠. 지느러미 참.
이거 맛있지?
어, 어.
됐다.
야, 이건 먹음직스럽다. 꼴뚜기 지느러미부터.
나도 귀부터. 맛있네.
맛있다. <laughs> 음.
딱 그 조미, 진미채, 조미 버터구이.
아, 이건 뭐 꼴뚜기 맛이네. 왜 속엔 뭐가 들어간 거야?
그러게, 그걸 먹어보자. 저희가 먹어봤어?
음.
속은 뭐 요렇게 생긴 게 들었습니다.
속, 속에는 오징어 이빨 같은 게 있네. 딱딱하네.
오징어 같은 걸로 채웠어.
글쎄, 속을 오징어 다져가지고 집어넣은 것 같은데?
음. 음.
이거 맛있다, 이게.
왜? 뭐? 나쁘지 않아. 맥주 안주.
요, 요 뒀다가 술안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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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좋아.
딱 좋네.
맛있어. 합격, 합격.
어. <laughs> 여러분, 요렇게 생긴 거 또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반찬은 이 남은 거 모았다가 그거 저녁 반찬이지. 이게 뭔가? <laughs> 뭐야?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아까 그거, 이거랑 똑같네. 어묵.
어묵이야?
응.
음.
얘랑, 어? 얘 매콤하다.
어? 다 양념이 비슷비슷하다, 약간씩.
응, 매콤해.
음, 간장. 자, 하, 합격. 이거 저녁에 반찬. 아, 이, 이건 뭐야? 어떻게 자르는 거야? 그건 뭐야?
홍자오 뭐라고 돼 있다.
몰라.
이거 뭐지, 여러분? 엄청 무겁습니다. 겁나 무거워.
가격은 얼마야, 그게?
이 점 오 달러?
싼 건가? 비싼 건가?
모르겠다. 무게로 따지면 싼 거 같긴 해. 이거 하나네.
아, 이렇게 돼 있네.
어, 이거 하나다. 요, 요거 하나 까볼게.
그래.
실이 이렇게 됐다. 실이. 뭐?
<laughs> 신기하다. <laughs>
이건 바나나 잎인가? 오! 냄새 되게 좋다. 이거 아빠 좋아하는 거다, 딱. 이거 먹기 되게 불편하네, 이거.
약밥이야?
어, 약밥이다, 이거.
찰떡?
어, 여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딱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인다.
어, 냄새 한번 맡아봐.
어, 냄새 좋네. 아주 대나무 향이 아주.
향, 어. 잘라봐? 어, 그래, 뭐.
뭐 이렇게 잘라 먹으면 되지.
어.
자, 잘랐습니다. 뭐 떡, 떡 비슷하다.
음.
하나도 안 달다?
안 달아?
응.
충격 반전인데?
<laughs> 원료가 뭔진 궁금하다. 쌀인지 콩인지.
한 개도 안 달아.
어.
향만 좋아.
음. 향은 저 대나무 향.
여기에 이거 반찬으로 먹으면 딱 맞겠다. <laughs>
맞아. 아, 저건 저거 하나 먹고 배부르겠다.
음, 음, 음,
뭐 콩떡 비슷한 게.
음.
콩떡인지 녹두떡인지.
모르겠다.
다음 이거.
콩!
이게 뭐야? 콩처럼 생겼는데.
뭐 요상해 보여서 얘도 사왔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양이 무지하게 많은데.
엄청 많아. 이거 다 못 먹어. 얘는 아무 냄새가 없어.
냄새가 모르겠다. <laughs>
무취야 이건 또. 일단 어, 어, 이만큼만 짰다.
조금만 짜봐. 어.
음, 콩이 어, 우수수 떨어지네.
콩이 우수수 떨어지네.
드셔보십시다.
뭐야, 이.
어머야. 콩 모음입니다. 콩 모음. <laughs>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다.
<laughs> 아, 옆구리 아파. 우와! 겁나 달아요.
달콤한 콩찜이다, 콩찜.
이 어디 찐빵이나.
음.
아, 여기다 먹으면 딱 맞겠다. 방금 먹은 거.
완전히 이거는 저 찐빵 만들어야 되겠다, 이걸로.
이거는 남녀노소 호불호 없어.
사람들이 저거 사다 찐빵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 가지 콩에 꿀을 발랐다.
아, 완전 진짜 맛있다, 이거.
<laughs> 꿀, 꿀을 섞었다, 꿀을. 와,
이거는 솔직히 애기들 있잖아. 엄청 좋아하고 먹을 것 같아.
와, 무지하게 달다, 무지하게 달아.
<laughs> 되게 맛있다.
달다. <laughs> 어, 맛있다.
달았어. 맛있지, 맛있지? <laughs>
이거, 야, 좀 더 쏟아봐.
에? 아빠 먹을 게 많아. 이따 좀만 먹고 먹자.
아, 맛있다.
어, 맛있다, 맛있다.
<laughs> 하나도 안 단 거, 매우 단 거.
<laughs> 어, 여기다.
같이 먹으면 아주 그저 그만이다.
자, 저쪽 간식들 좀 일로 땡겨와 주시겠어요?
뭐 이래 많아? 뭐 조금 조금 샀는데 이래 많아?
그러니까.
그것도 뭐 이래 커.
몰라. 얘도 반찬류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된 거고요. 뭐, 어? 얘 간장 냄새가 되게 강하다.
하나만 빼봐. 두부 같이 생겼다.
그래? 근데 어묵 같아. 그지?
간장이 냄새가 납니다, 일단.
응. 간장에 절인.
말린 두부? 어묵?
두부다, 두부.
두부지?
응.
말려가지고 양념한 두부.
말렸다고 해야 되나, 이걸?
건조 두부인가 하여간 이게 압축된 두부야, 압축된 두부.
어, 압축된 두부. 그러고 보니 콩이 있네. 두, 대두.
아, 음.
콩 모양 있는 두부, 간장 두부.
남겨놔, 저기다. 이것도 반찬.
응. 이것도 맛있네.
음, 맛있어, 맛있어.
그 다음, 어, 그래.
이거, 이거.
얘를 빨리 까 해치우자. 여기 뒤에 써있다. 소이 프로틴 스낵이래. 이거는 꼬치 하나씩 합시다.
야, 이건 뭐, 꼬치를 빼서 먹자.
어.
야.
짠.
<laughs> 꼬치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꼬치.
응? 고기 같다.
콩고기, 콩고기, 두부.
그러네. 어, 맛있다, 이거.
음, 매콤하다.
이거 맛있다.
방금 거하고 비슷한데?
아, 이거 훨씬 맛있다. 콩고기.
음, 매콤하다.
응. 그리고 안 짜지?
안 짜.
응. 아, 이건 맛있다. 이거 완전 합격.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 뭐 다 먹을만 하지 않았어?
우리가 이상한가 봐. 다른 사람들 중국 간식 하면은 어, 이게 뭐야 이러는데 우리는 워낙에 오만 향신료에 길들여져가지고 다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음, 이거 저녁 먹을 때 먹어. 이건 저, 저 그냥 놨다가.
그래. 응.
다음에 뭐 잡다한 이건 꼴뚜기 같은데?
이제 나머지 것들은 약간 응?
제일 궁금한 거 이거.
나도 나도 나도. 이, 요거 한번 먹어볼까?
이게 뭐야? 파란 게 그게 뭐야?
매, 매실같이 생겼어? 일단 메인은 끝났고 이제 어, 어, 세 개나 되네.
큰 거는 다 끝났어. 뭐 이래 많이 샀어?
아니, 이건 하나 샀는데 내가 어제 모르고 또 산 거야.
아, 그래?
응.
되게, 되게 궁금했던 모양이다.
오! 냄새 맡아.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난다.
많이 시큼한데?
김치 비슷한 냄새가 난다.
이거 매실 장아찌 아니야?
매실이구만.
매실이다. 자, 매실 건배. 짠!
짠.
<laughs> 매, 매실.
매실이네. <laughs>
매실 먹어볼게요.
아, 새콤 매실.
응?
<laughs>
장아찌네? 맛있다.
짜지 않잖아.
어.
음,
이거 매실의 단무지 버전이네.
음, 야삭아삭하네.
와, 단무지 매실이야. 단무지야.
음,
음, 맛있네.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아우, 새콤하다.
음.
<laughs> 매실 맛있다. 매실 맛있다. 이건 뭐야?
그거, 그거 궁금하다.
그것도 뭐 사탕 비슷.
이거 봐, 여기 뭐 이렇게 생겼어. 이거 한 줄씩 먹는 건가?
잘라. 몰라. 그냥 쏟아봐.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laughs> 말은 똑같습니다.
분필처럼 생겼어.
<laughs>
되게 딱딱하고, 뭐 밀가루 같이. 어때요?
뭐 바싹 마른 백설기인데.
아, 맞네.
음,
아주 바싹 마른 백설기인데 달다.
음, 설탕을 엄청 많이 집어넣은 백설기 떡인데 바싹 말랐다.
<laughs> 음, 독특한 향이 끝에 난다.
음, 음, 깨.
쓰다. 씁쓸, 어, 씁쓸한 깨맛이 나.
음, 어우, 달아. 설탕 이상으로 달다. 진짜 달다. <laughs>
다음 이거. 약간 번데기처럼 생긴 거.
그래, 잘라봐. 이건 뭐야, 이건 또 뭐 모양이 특이하네.
약, 약간 난 건, 번데기인 줄 알았어, 처음에.
<laughs> 향이 특이하네. 음,
한약맛.
음, 한약이 들어가고, 근데 무지하게 달다, 이것도.
달아.
음, 보통 단 게 아니다.
그러니까 안 먹을래.
엄청 달다, 이거.
달고 한약 맛에 이상한 향까지 있어.
응, 응.
빼.
아우,
아빠, 이번엔 요런 거 있잖아.
아,
각종 이거 하나하나 산 거 하나씩 해봅시다, 이제.
그래? 이거, 이거 있어?
실 것 같지 않아? 생긴 게?
어, 몰라. 먹어봐야지.
이거, 이거, 요겁니다. 와, 겁나 신 냄새나.
연달아 단 걸 몇 개 먹었더니 정신이 없, 하나도 없네.
응?
뭐 과일이네.
음, 안 시네.
음,
안에 씨가 있다.
음, 자두인가?
그냥 건포도 맛.
음,
음. 이번엔 요겁니다. 이렇게 해요.
요겁니다.
음.
음, 씨를 같이 절였어?
음. 음. 음, 이런 건 다 무난하네.
음,
이건 뭐 안 먹어도 알겠다.
음,
난 요거.
이거 뭐야? 뭐 딱딱해.
요건 밤인 것 같아.
아, 색깔이 밤 색깔이다.
밤. 어, 요거는 초콜릿을 묻힌 밤 같다.
<laughs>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탕이다, 사탕.
응?
밤 색깔 사탕이다. <laughs> 뭐 사탕을 가지고 사가지고. 요거는 복숭아다.
아.
복숭아. 이거는 엿같이 생겼습니다. 엿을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남은 건 자유롭게 먹읍시다.
응.
다, 다 못 먹어요, 아빠. 그냥 드실 만큼 드세요.
근데 땅콩이,
왜?
땅콩이 오래돼가지고, 음, 어우, 그건 또 뭐야?
쩔었어?
여기다 놔봐, 쏟아봐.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이번엔 요겁니다. <laughs> 어?
아, 별, 별 맛이 안 나는데?
향신료 맛 난다.
<laughs> 음, 향신료가 들어갔다. 내 취향은 아니다.
음. 응, 이거.
아, 나 이게 궁금했어, 이거.
응?
똑같이 생기고 젤리처럼 생겼네. <laughs> 내 취향이다.
<laughs> 맛있는 찹쌀떡?
<laughs> 찹쌀떡이 아니고 맵쌀떡이다. 근데 이게 하나도 안 달다.
음. 안 달아?
음, 아니야.
되게 달아 보이는데, 이런 거.
하나, 하나도 안 달아.
특이하다.
요번엔 요걸 먹어볼까?
여기 뭐 쫀디기처럼 생겼고요. 이렇게 접힙니다.
한 개씩이야? 어, 엿이네. 맛있다.
맛있어?
음, 참깨야, 참깨.
오. 맛있네.
완전 내 스타일이다.
<laughs> 진짜 아빠 스타일이다.
<laughs> 아, 맛있다. 젤리에 참깨 붙여놨어.
응. 거의 다 먹었어. 얘는 오늘 다 안 먹어도 되고요.
음,
천천히 먹읍시다.
이제 배불러 못 먹는다.
어.
이거만 먹자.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빵이네요, 빵.
음, 빵. 음, 커피랑 딱이네.
이 향은 무슨 향인가?
그러니까 향이 좀 독특하다니까. 내가 그래서 오한 거야, 지금.
음, 오렌지 향인가?
뭐 빵이 굉장히 쫀득하다. 빵이 식빵인데 아주 쫀득해. 굉장히 쫀득합니다.
어, 맛있다. <laughs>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 안 먹어, 이제.
다른 분들은 이런 거 보면 다 이상하다 하거든. 이게 뭔 맛이야 약간 이러고, 아, 향신료 막 이러는데.
음, 다 사람 먹는 건데, 뭐.
근데 우리한테는 크게 호불호가 없었다.
음,
뭐 간이 좀 세고 이런 거 빼고는.
음, 약간 짭짤한 게 있었는데, 짭짤한 건 밥하고 먹으면 되고.
음. 음, 그건 밥이랑 먹으면 되는 거고.
음,
뭐 얘네는 되게 맛있고, 뭐 얘네도 다 맛있고.
아, <laughs> 맛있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
다 먹겠네. <laughs> 아빠가 어. 얘도 바짝 마른 백설기다. 얘랑 얘랑 똑같은 거 맞네. <laughs> 아닌가?
바싹 마른 백설기다, 얘도.
그래.
<laughs>
여기 무슨 과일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팬케이크처럼 생겼거든요. 어? 이거 무화과인가?
잘라서 먹어.
이거 무화과야? 아니지?
꺼내봐.
무화과 향이 나.
꺼내서 뜯어봐. 그 납작한 거.
뭐 이래?
그래.
아, 이게 하나씩 먹는 거야 이렇게?
그래, 이걸 왜 깨? 이렇게 먹어, 이게.
아, 몰랐지. 난 다 붙은 건 줄 알았어.
무슨 과일인가?
아, 이것도 과일이다.
음.
완전 과일이다.
과일 약과.
음, 음.
맛있다. 음.
건과일로 뭐 어떻게 한 것 같아.
음.
무튼 여러분, 오늘 궁금했던 중국 간식들 싹 다 털어갖고 한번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아빠는 어땠어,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상당히 맛있다.
생각보다 뭐 그렇게 호불호는 없었습니다, 저희한테.
다, 다 맛있다, 다. 음.
어.
밥하고 먹으면 좋은 간식도 있고.
음, 그냥 먹어도 좋은 간식도 있고.
음.
음, 뭐. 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한번 맛있게 잘 먹어봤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laughs>
짠! 여러분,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오늘의 메뉴 소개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빠 밥 먹자!
뭐냐, 밥 먹자.
빨리 와.
배고프다, 배고프다.
아유, <laughs>
<laughs> 아, 드디어 맛있는 저녁을 만났네.
만났네, 만났네. 우리 미국 오고 나서 밖에 한 번도 안 나간 거 오늘 처음이다.
응. 그런가?
어.
뭐 나갈 수도 없어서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또 완전 폭우가 온다.
음. 아,
<laughs> 자, 먹어봅시다.
아, 맛있게 먹자.
음.
오믈렛입니다. 어우, 맛있다. 오믈렛 맛있다.
맛있어요? 오늘은 약간 좀 더 익은 것 같아.
음, 음.
그래도 맛있어? 저는 와인을 오늘 또 한 잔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응, 야채, 야채 드셔. 오늘 몸에 안 좋은 거 너무 많이 먹었다. 야채.
아, 야채 먹어야지.
응. 오늘 운동도 안 했네. <laughs> 현관문이 그대로 걸려있다.
<laughs> 오늘은 왜 그렇게 나가기 싫던지.
비가 오니까.
어, 비가 와도 적당히 와야지. 바람이 불어가지고 우산 써도 비 다 맞는다. 그리고 강풍, 강풍.
그냥 바람이 아니야. 초강풍.
음, 맞아.
나무가 막 휘던데.
우산 다 망가지지.
음. 오랜만에 치즈 먹을까?
치즈쌈을 먹어야 되겠다.
음.
치즈쌈입니다. 색깔이 똑같아요.
<laughs>
<laughs> 오믈렛에 고추가 어디 갔어? 오늘 하루 종일 정신이 희미했었는데.
근데 확실히 누워서 쉬니까 좋다.
어.
나 그동안 쉬는 날에 침대에 누운 적은 없었거든?
앉아서 쉬었어?
응.
<laughs> 쉴 때는 뭐 누워야 쉬는 거지, 그게.
그러니까 누워있으니 좋네.
자, 모로시자에다가 땡초를 얹었습니다.
<laughs>
모로시자는 언제 먹어도 맛있지. 음.
아니, 그나저나 아빠 오늘 속 좀 괜찮았어?
<laughs> 하루 종일 이상했지. 하루 종일 토가 나올 뻔했다, 그냥. 야, 그러면 중국 간식 먹을 때는 맛있게 맛있는 줄 알고 맛있게 먹었는데.
와, 죽는 줄 알았어.
야, 중국 간식이 먹을 때 하루 종일 그냥 속이 울렁울렁거리지.
왜 두부로 만든 콩고기? 짭짤한 류들.
아, 뭐 간장 양념된 거?
어, 와, 나 그거 먹고 지금 있잖아. 밥 먹기 전까지 트름하는데 그 냄새가 계속 나.
음. 나도 털듯 하면서도 억지로 참았어, 지금까지.
그래? 난 아까 화장실에 잠깐 가 있는데 앉아있는데 그냥 헛 구역질이 막 나더니 다 토했잖아.
음. <laughs> 야, 그게 왜 하여간 이상해.
오전에.
하여간 비위 안 맞아.
안 맞아.
음.
먹을 때는 뭐 나쁘지 않네 했는데,
아, 처음 보니까 신기해서 먹었지.
아, 그리고 먹을 때는 막 그렇게 어, 못 먹겠어 이건 아니었잖아.
음, 맞아.
근데 먹고 나니까 비위가 얼마나 상하는지. 그래서 오늘 내가 못 나가고 비도 있었지만 다 토하고 하루 종일 누워있었잖아.
어, 어. 야, 그 간식 진짜.
심지어 소화 다 됐거든?
음.
근데 트름하는데 아직 그 향신료 냄새가 올라와.
<laughs> 중국 향신료?
와. 지금도 먹긴 먹는데 밥을 울렁울렁해 속이.
그 냄새하고 그 양념이 좀 특이해.
한마디로 토 나오는 양념이야.
<laughs>
와, 진짜. 나 다시는 뭐야 저 중국 간식 파는 가게?
어.
앞에 얼쩡도 안 할 거야. 와, 식겁했어 진짜.
저녁에 먹으려고 접시에 남겨놨다 다 버렸다. <laughs> 냄새도 맡기 싫어.
나 지금 그 맛을 생각하니까 또 토가 나올 것 같아.
아, 난, 난 다음부터 절대 안 먹을 거야, 중국 간식.
다음부터 먹을 일이 없지 않을까?
<laughs> 하도 신기해가지고 여러 가지 사왔다가 그냥 망했네.
응. 망한 정도 아니야. 식겁했어, 식겁.
음. 중국 간식 먹은 이후로 하루 종일 굶다가 저녁 반찬을 보니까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다.
아빠가
어, 중국 간식 별로야. <laughs>
별로라니. 최악이야.
불량식품은 아니겠지?
아니야, 제조 일자 다 있어.
제조 일자 있고.
다 적혀 있고. 근데 사람들 뭐야, 거기 줄 서서 왜 완전 퍼담더만 이만한 자루로.
아, 많이 사가 사람들이?
엄청.
음,
우리 뭐야 이십 리터 종량제 쓰레기 봉지 있지?
어,
그만한 데다 먼저 주워 담고 있더라니까.
그래?
뭐 나는 뭐 산타 산타 선물 주머니인 줄.
<laughs> 자루에다 사가?
와, 이만한 봉지 네 개 다섯 개씩 사가.
어, 많이 사 먹는구나.
근데 우리 입맛에 너무 안 맞는다. 먹고 나서 영 뒤끝이 안 좋네.
안 좋은 정도가 아니라니까.
몸에서 받질 말아야 구역질이 나지.
그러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아빠도 그랬으니까.
음. 아, 이렇게 맛있는 걸 먹어야지 그래. 이상한 걸 <laughs> 한 끼 먹어, 먹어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아빠는 오늘 몇 시에 일어난 거야?
물론 네 시에 일어났어.
<gasps> 헐.
맨날 네 시에 일어나니까 오늘 아침에 네 시에 일어났지.
자는데 뭔가 샤부작 샤부작 소리가 시끌시끌 해갖고 나와봤더니 나 오늘 최대 늦잠을 잡았어, 미국 와서.
몇 시에 일어났어?
여섯 시 반. <laughs>
<laughs> 늦잠 많이 잤네.
남들이 들으면 까무러치는데 와, 우리 오늘 되게 푹 잤나 보다. 지금 한 아홉 시, 열 시 됐겠지? 하고 봤는데 여섯 시 반이라 깜짝 놀랐어.
그래. <laughs> 야, 뭐 이 염소고기가 이렇게 크나.
<laughs>
염소고기입니다.
여기 야들야들한 살결. 응?
어, 부드럽다.
음. 나도 확실히 이거 먹으니까 내 속이 좀 진정된다.
<laughs> 음.
맛있는 거 먹으니까.